소심하고 비관적인 성격. 양띠는 다른 사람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고 작은 일에도 쉽게 상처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에 빠지기 쉽고 자신감이 부족하여 새로운 도전을 망설이기도 합니다. 책임감 부족과 의존성. 온화하고 친절한 성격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기도 합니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누군가에게 의지하려는 성향이 강하고 책임져야 할 상황에서 회피하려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우유부단함. 결정을 내리는 것을 어려워하며 중요한 순간에 망설이다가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에 휩쓸리기 쉽고 스스로의 주관을 뚜렷하게 세우지 못해 혼란을 겪기도 합니다. 감정의 기복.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내면적으로는 예민하고 감정의 변화가 심한 편입니다. 주변 환경이나 타인의 말에 따라 감정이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